안녕하세요. 경부 페리아 캠핑입니다. 이번 차량은 르노 마스터 차량입니다. 가정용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에어컨이 작동을 하지 않아서 방문을 해주셨네요. 설치 위치는 컴프는 내부에 침상 아래에 벽 쪽에 컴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저렇게 설치하시면 컴프레셔 고압은 뜨겁고 컴프레셔 저압 쪽은 되게 차갑기 때문에 결로 현상이 일어납니다. 결로가 생김으로 해서 물이 떨어지면 차 바닥으로 물이 다 고이게 되겠죠. 그리고 하부 작업은 스페어 타이어 자리에다가 이렇게 실내기를 통째로 달아놨습니다. 통째로 달아놔서 밑에 보시면 철판을 이용해서 이렇게 고정을 해 놓은 상태고요. 인버터가 지금 실내기 내부에 있습니다. 차량 하부 실내기 내부에 있다 보니까 습기와 그리고 먼지, 물이 튀므로 해서 인버터가 아마 지금 쇼트가 나서 다 타버린 것 같습니다. 작동을 해도 전혀 구동을 하지 않고 전기 흐름이 상태가 안 좋습니다. 그래서 탈거를 하고 수리가 가능하면 수리를 할 것이고, 수리가 되지 않으면 에어컨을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. 지금처럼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작업이 조금은 잘못된 차량이고요. 어, 이 제작업체가 지금 현재 폐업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강원도 정선에서 칠곡까지 페리아 캠핑까지 차를 가지고 방문을 해주셨네요. 일단 탈거를 하고 문제 있는 부분을 찾아서 수리를 하든지 교체를 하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